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진예술의 김홍희와 작품 만들기 코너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한 달 만에 한 번씩 봅니다. 그죠? 한 달 만에 즐거운 사진 이야기. 이번 달에는 십이월호고 올해의 마지막인데, 에, 이효경 작가님의 사진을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통상 우리나라에서는 심상사진 뭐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에, 뭐 틀린 말은 아니고 그렇게 또 오랫동안 굳어져 왔는데, 저는 심상사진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좀 올드해요. 좀 낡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통, 통상 우리가 이제, 에, 인상주의 뭐 이런 말 하잖아요. 그림 세계에서. 그러면 대상에서 받은 인상을 내가 그리거나 사진으로 표현하기 뭐 이렇게 되면 인상주의 이렇게 되죠. 대상에서 받은 이미지를 내가 받아서 안에서 완전히 재소화를 해서 바깥으로 드러내면 표현주의 이렇게 됩니다. 심상사진은 아마 표현주의적 사진이라고 생각이 되어요. 그래서 심상사진 이런 말보다는 저는 나름 표현주의 사진이다. 이게 훨씬 사진을 설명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좀 뭐 대단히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아무튼, 어, 그런 유형의 사진을 가끔 만나죠. 근데 이번에는 이효경 작가님의 사진을 여러분이 만나게 되겠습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사진이 무엇을 찍었는지를 말하지는 않아요. 바다를 찍었다. 또 그 옆에 등장하는 이제, 에, 누구, 요 머리 있죠. 어, 머리도 이렇게 있는데 무엇을 찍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통상 우리가 생각하는 사진으로 보면, 어, 잘 못 찍었다? <laughs> 뭔가 이렇게 잘못 찍은 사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에, 내 기분을 표현하기 위해서 피사체가 필요한 경우, 이게 대표적인 경우죠. 표현주의 사진에. 예, 그럴 경우에는 그렇게, 에, 그런 것들이 대단한 어떤, 어, 뭐 구획 정리적이고 이렇게 구도에 맞아야 되고 하는 것들하고는 좀 거리가 멀게 찍는 경우가 있죠. 이게 뭐 구, 구도가 안 맞다 이런 건 또 아니에요. 대단히 이 사진이 압축되어 있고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외롭고 쓸쓸하잖아요. 일단 그로테스크하죠. 그죠? 그런 느낌이 듭니다. 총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이 보십시오. 여자아이가 마스크를 쓰고 <laughs> 마스크도 약간 또 걸쳐 썼네요. 에, 사진을 찍는 사람에게 말을 거는 것인지 아니면 안이 잘 안 보여서 그걸 가리고 있는 것인지는 확실히 알 수 없어요. 뭐 그걸 전달하고자 하는 거 아니에요. 사실 전달을 목적으로 이 사진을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그런 점이 있어요. 근데 여자아이의 눈빛이 딱히 말을 거는 것도 아니고 물끄러미 보는 듯한 조금 어, 그 뭐라 그럴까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아주 유격 같은 걸 느끼게 한다 그럴까요? 근데 그런 맛들이 나는 거죠. 그죠? 아, 이거 인형 보십시오. 인형을 거꾸로 어, 눕혀놓고 어, 라이트가 들어간 부분, 망사 비슷한 건데 라이트가 들어간 부분, 안 들어간 부분, 또 그림자, 이렇게 해서 어, 작가의 에, 심정을 표현했다. 자기가 대상을 보고 대상을 소화해서 그 소화된 것을 바깥으로 드러낸다. 근데 소화, 그, 피, 그 피사체가 필요한 것은 자기가 말하고 싶은 것을 표현하기 위해 피사체가 필요한 것이지, 피사체가 전달하는 어떤 거를 어, 찍는 건 아니죠. 전쟁사진이나 저널사진이나 이런 것들은 피사체, 즉 키는 사실 전달이 대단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건 사실 전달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해서 피사체가 그거를 찍기 위해 그 말을 하고 싶은데 이런 피사체가 등장하면 내가 하는 내 마음의 어떤 이야기와 그 공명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것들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네킹의 에, 멍자국이 있는 마네킹의 등짝. 이제 이렇게 이해가 되는 거죠. 우리가 볼 때는. 보십시오. 여기 에, 바깥을 내다보고 한없이 내다보고 있는 마네킹의 모습. 이게 가발 전용 마네킹 같아요. 그죠? 어, 이 뭐, 저 유리 안에 갇혀서 어? 마네킹이 이 버려질 때까지 바깥을 보고 있잖아요. 근데 마네킹한테 누가 이렇게 신경을 씁니까? 비교적 이제 대머리 아저씨들이나 관심을 가지고 마네킹을 보겠죠. 그때 한번 눈을 맞춰주는 사람이 있지, 평소에는 아무도 눈을 맞춰주지 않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어떤 곳을 향해 시선을 던지고 있는 마네킹. 그죠? 자, 그 마네킹이 누구냐? 그냥 마네킹으로 끝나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그게 마네킹으로 끝났다? 이렇게 되면은, 어, 어떤 사실 전달이죠. 근데 그게 아니고 마네킹 같은 기분이 든다라는 거죠. 작가가. 내 삶이, 내 인생이 내가 마네킹 같은 기분이 들어. 이렇게 될 때 이 사진을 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용이하다. 아, 그렇구나. 나는 이렇게 밖을 한, 한정없이, 한량없이 쳐다보고 있는데 누구도 나와 눈을 맞춰주지 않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제 마네킹이 필요한 것이죠. 그런 것을 썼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체스 할 때 쓰는 도구인 것 같아요. 체스 할 때 쓰는 도구인데 게임이 끝났는지 아니면 게임의 장에서 바깥으로 빠져나왔는지 자기 역할이 끝난 체스 도구들.
그죠? 인생의 자기 역할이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어, 모든 도구는 자기가 있어야 될 곳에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이 끝나거나 아직 그 제자리를 찾지 못한 도구들의 이제 모임이죠. 이거는 보면 여기에 제일, 제일 인력차 놀이바, 일본 말인데 놀이바라고 적혀 있어요. 다이이치 진력구샤 놀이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인력, 인력차 승강장이죠. 예, 거기에 떨어지는 햇살. 사진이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게 아니에요. 이건 어떻게 보면 대단히 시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시가 암호처럼 풀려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읽어내기는 꽤 사진을 본 경험이 많아야 읽어낼 수 있어요. 근데 통칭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로테스크하다. 그죠? 어, 또, 어, 고독하다, 외롭다, 쓸쓸하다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총체적으로. 그럼 이게 이제 어떻게 되냐 하면 자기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았을 때 말할 수 없는 어떤 그로테스크한 에너지, 마그마처럼 불타지만 그것을 표출할 수 없는 어떤 힘, 그죠? 그것 때문에 에, 자기와 아, 타협하지 못한다 그럴까? 그런 의미로서의 고독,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드러난다는 거죠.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보십시오. 시래기 말리고 있는 창가. <laughs> 시래기 말려서 아, 맛있는 건데 저렇게 시래기가 사진으로 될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것이 일그러진 인형들, 그죠? 담배도 물고 있네요. 얘는 <laughs> 담배 물고 있는 인형인데 여자분 인형 같아요. 여기 보십시오. 망자와 망자의 무덤, 거기에 있는 망자의 모습, 그리고 살아있는 사람, 다 이게 일체화된다기보다는 어떻게 유리된 듯한, 그죠? 어, 각개화되어 있는, 개별화되어 있는 그런 느낌들을 받는 거죠. 어, 이거는 이제 무당 할머니의 뒷모습을 쪽도 찌르고, 무당 할머니의 뒷모습인지 아니면 뭐 그 무당이 구슬할 때의 북, 그 고수인지는 알 수는 없죠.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렇지만 예, 머리카락, 흰머리하고 이게 얽혀 있는, 그리고 이 삼배 머리띠 이런 것들이 이제 짠하게 다가오잖아요. 이런 걸 보면 우리는 죽음을 연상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삼배 머리띠, 이게, 이게 그냥 삼배 머리띠를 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삼배 머리띠, 아, 우리가, 아, 에, 그렇게, 에, 유한한 존재이구나 하는 것을 암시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리로 갈까 절로 갈까 이런 거다, 그죠? 어, 그죠? 어떻게 사람이 발걸음 같기도 해요. 가랭이를 벌리고 있는 발걸음 같기도 하고. 이런 총체적인 이 그로테스크함, 음, 이제 어떻게 해볼지 못하는 자신과의 만남, 그죠? 우리가 사회생활을 한다는 것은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또 가정을 이루고 있으면 또 자기 나름대로 해야 될 일이 반드시 있고, 그것으로부터 안정을 찾기도 하죠. 또 그것으로부터 일탈하면, 어, 좋을 수도 있지만 때로는 또 불협화음이 일어날 수도 있고, 항상 자신과의 대화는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죠. 이거 보십시오. <laughs> 팔려나가는, 어, 이게 뭔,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고무 스폰지인가? 가슴에 다른 건가?
네? 이거 팬티가 이렇게 너덜너덜 이렇게 탕탕하지 않고, 그죠? 어, 이 마지막 장면이 이제 이 작가의 에, 앞에 보여줬던 사진들에 대한 힌트라고 할 수 있죠. 나도 이렇게 자유롭고 싶어. 정신적 세계에서의 자유를 구가할 수도 있고요. 유한한 존재로부터의 자유를 구가할 수도 있어요. 딱히 뭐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어, 너무나 이제 이, 이, 이 효경이라고 하는 이 작가분은 여성분이고, 어, 가정주부이기 때문에 가정이라는 맥락도 있고 하는데, 어디론가부터 일탈을 원하는, 그렇지만 쉽게 할 수 없는, 그게 누구나 그렇잖아요. 삶 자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런 데에 대한 갈망, 이게 이제 마지막에 갈매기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 다시 한번 첫 사진부터 볼까요? 빠른 속도로 좀 보시면 전체적으로 어, tone and manner도 있고 일관성이 있죠, 그죠? 그래서 자기가 무엇을 말하고 싶어 하는지가 그로테스크한 영상을 통해서 바깥으로 드러나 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기가 어떤 삶을 유지했으면 좋겠어 하는 갈망 같은 것도 드러난다. 여기 이해를 하시면 이 사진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사진의 제목은 에, 영혼의 그림자예요. 영혼의 그림자. 영혼이라는 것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형체가 없는 거잖아요. 형체가 없는데 그게 빛이 간다고 해서 그림자가 생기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영혼의 그림자라고 하는 이 작가의 멘트는 에, 자신을 어, 물성화해서 그 물성화한 그 유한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 존재로부터 빛이 있으면 반대편에 드러나는 그림자를 통해서 자신의 삶의 에, 유한성, 그죠? 음, 또 영혼의 영원성, 이런 것을 어, 겹치기로 표현했다. 이렇게 생각해도 이 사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에, 사진예술 김홍희와 작품 만들기 십이호로, 어, 내년이면 또 일호로인데 내년에는 또 좋은 사진으로 여러분과 함께 음, 사진 공부를, 작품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예술의 김홍희와 작품 만들기의 김홍희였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